안녕하세요. 몸짱쌤 김주경입니다.
주민놀이쌤 전세홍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잉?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네.
아니 이게 뭡니까? 또 혼자만 이렇게 또 멋진 걸 메고 계십니까? 도대체가.
이건 구명환이라는 거예요.
아, 구명환이라. 야, 너무 좋아 보이는데요.
아, 이것은 바로 모양이 꼭 자동차 바퀴 같죠?
네, 튜브 같기도 한데요.
네, 맞아요. 우리가 물에 빠졌을 때 쉽게 던져가지고 구해줄 수 있는 생명의 도구라는 겁니다.
네. 아니 그런데 이게 튜브랑 뭐 다를 게 뭐가 있나요, 사실?
튜브는 아무래도
어?
구멍이 나면 터지겠죠?
소리가 다른데요?
그렇죠. 만져보세요.
이게 뭐야, 이게 도대체?
이게 딱딱한 재질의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물에 잘 뜨면서도 강한.
오호, 이거에 아, 그렇군요.
네.
아, 탐이 나는데 그럼 혹시 오늘 이거를 배우는 건가요? 구명환을
네, 우리 추민놀이 선생님은 눈치도 빠르셔. 네, 맞습니다.
배워보고 싶습니다.
그럼 따라오실 거죠?
저를 주시죠.
아니, 따라오세요.
가겠습니다.
자, 가볼까요?
고고고!
고고고! 추민놀이 쌤, 구명환 어때요?
네.
살펴보니까 생김새나.
오, 드디어 저한테도 구명환이 이렇게 왔는데, 오, 생각보다 무게가 좀 나가고 아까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플라스틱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네네. 이건 딱딱한 재질로 물에 잘 뜨면서도 오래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도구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저희들이 일반으로 사용했던 튜브들은 사실 물놀이를 조금만 해도 바람이 빠지거든요.
네, 찢어지기도 하고요.
근데 이 구명환 같은 경우는 정말 장시간 그 형태가 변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건 배나 강가, 그다음에 저수지 같은 위험한 곳에 일정한 간격으로 많이 배치가 되어 있어요.
네. 네.
그걸 잘 보고 위급한 상황일 때 사용하면 됩니다.
오.
네.
끈이 이렇게 좀 이렇게 매달려져 있어요. 어?
좀 약간 다르죠?
<laughs> 몸짱쌤.
네.
아니, 이런 데에서까지 차이를 두십니까?
아, 차이가 아니라 상황에 따라 쓰기 편하라고.
아, 뭐 다른가요? 얘는 이렇게 긴 줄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나요?
이런 경우는 가까이 있는 친구를 구조할 때 쉽게 도와줄 수 있을 때고, 이것은 멀리 있는 친구를 도와줬는데 잘못 던졌을 때 다시 가져와서 던져줘서 구조할 수 있도록 편하게 로프를 만들어서
네. 네. 오. 구명환을 이렇게 살펴보았을 때 긴 줄이 달려있지 않으면 이 구명환은 가까이 있는 친구를 또는 사람을 구조할 때 던져주면서 구조할 수 있는 것이고, 이렇게 긴 줄이 있는 이런 구명환 같은 경우는 멀리 빠져있는 사람을 구조할 때 쓸 수 있다, 이 말씀이시죠.
구해주기 편. 예, 예. 이건 투척해서 멀리 있는. 예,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다르다는 건 사용법도 다르겠다.
약간 차이가 있겠죠.
그걸 알아야 될 것 같은데요.
한번 배워볼까요?
가봅시다.
네. 네 개 구명환이 있는데 분리형이죠. 이런 경우는 가까이에 빠져있는 친구를 도와주는 거예요. 내가 수영을 잘한다고 해서 직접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구조용 구명환을 이용해서 가까이 있는 친구에게 건네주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몸짱쌤!
자, 충돌해서 네, 잠깐 여기 봐.
네!
자, 천천히. 좋아, 좋아. 이쪽. 이쪽. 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안 살았어. 오케이, 다행이다. 이런 식으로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짠. 이번 경우는 물에 빠진 친구가 좀 더 멀리 있을 때 로프를 활용해서 구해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줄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맨손으로 잡기보다는 감아서 잡습니다. 두 번째, 줄이 충분히 길다면 발로도 견고하게 밟아서 던지면 더 안전하겠죠. 이번은 줄이 짧기 때문에 좀 놓고 하겠습니다. 던질 때는 물에 빠진 친구 머리 위로 둥그렇게 멀리 포물선을 그리면서 던지는 게 중요합니다. 줄이 내 몸에 꼬이지 않게 일정한 위치로 정리해 둡니다. 그리고 나서 던질 곳을 보고 머리 위쪽으로 멀리 포물선을 그리면서 던져줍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 둘 천천히 잡아서 물에 빠진 친구가 살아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면 되겠습니다.
몸짱쌤, 그런데 사실 저희 학교에서는 구명환이 없습니다.
네.
아이들과 어떻게 이 구명환 연습을 할 수 있을지 저는 그게 제일 걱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했죠. 구명환이 없어도 학교에서 얼마든지 구명환 놀이를 할 수 있어요.
네. 오, 어떻게 할 수 있나요? 구명환이 없는데?
짜잔!
오잉! 이거는 어느 학교나 있다는 후프?
네. 그리고 긴 줄넘기 줄을 이용하면 구명환 놀이를 할 수가 있어요.
아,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이게 로프 역할을 하겠죠.
이 긴 줄이 로프 역할을 하고,
구명환이라고 생각하고
네, 구명환이라 생각하고,
기본 묶기를 두 번 강하게 튼튼하게 매듭을 묶어주고요.
매듭을, 네, 네,
그리고 나서 교실이나 강당에서 친구 도와주는 활동놀이를 하면 아무래도 어느 학교에서든지.
오. 바닥에 이런 콩주머니나 아니면 조그마한 공들을 이렇게 펼쳐놓고 어느 정도 거리에 두고 이 후프를 던져서 정확하게 던지면 이 후프에서 이 콩주머니를 가져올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요.
네, 그죠? 내가 던지고자 하는 위치를 정하는 때 콩주머니를 활용하면 아이들이 더 재미있게 던지고 게임화 시킬 수 있어요.
그러면 학교에나 가정에서나 간단히 후프와 긴 줄로만 가지고 구명환을 만들고 친구들하고 함께 다양한 게임을 즐겨보는 것.
네, 맞아요.
지금 가보죠.
네.
네, 지금 갑시다!
자, 지금부터 콩주머니 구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간이 구명환을 만들었어요. 그걸 가지고 위치에 선 다음에 콩주머니를 가장 많이 구출한 팀이 승리하는 거예요. 자, 우리 한번 해볼까요? 네! 준비, 시작! 그만! 자, 잘 던졌고요. 자, 콩주머니를 몇 개?
15개.
15개. 여기는?
8개요.
18개. 우리 진우팀 승리!
생존 수영!
생존수영!
생존 수영!
좋아요. <laughs> 너무 웃겨, 우리 주민돌이 쌤. 주민돌이 쌤.
네.
오늘 구명환에 대해서 배웠는데 어땠어요?
네. 시작할 때는 우리 몸짱쌤만 하나 메고 계셨는데 저도 드디어 이 구명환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 득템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매는 것뿐만 아니고 오늘 이 시간에 더 중요했던 건 바로 이 구명환을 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웠다는 거죠.
맞아요.
저도 친구를 이제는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